Kstudy 한국원격평생교육원을
고민 없이
믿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간단한 자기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이렇게 성적 장학 인터뷰를 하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대의 직장인이자 두 아이의 아빠인 평범한 가장입니다. 작년 사월부터 Kstudy 한국원격평생교육원에서 사회복지사 이 급 수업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덧 오십 대를 바라보는 나이가 돼서 앞으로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앞으로 이 사회에 꼭 필요한 분야인 사회복지 분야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교육원들이 있어서 고민을 하던 중에 몇 년 전 Kstudy 한국원격평생교육원에서 공부를 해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한 지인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Kstudy 한국원격평생교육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직장과 병행해서 출퇴근 시간을 활용해서 휴대폰으로 수업을 수강할 수 있었던 것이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교안을 미리 읽어보고 주요 포인트를 체크해 두었으며, 과제를 작성할 때는 교수님께서 제시한 내용을 잘 읽어보고 특히 표절의 위험성을 피하기 위해서 인터넷 검색을 하기보다는 제가 경험한 내용들 위주로 작성을 했고 지자체들의 홈페이지 등을 참고하였습니다.
공부하면서 느꼈던 애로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오랜만에 공부를 하는 것이어서 그런지 수업을 듣고 과제를 작성하고 토론에 참여하고 시험에 응시하는 등 수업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직장을 다니며 공부를 함께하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특히 과제물 작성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과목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과목은 사회복지학의 제일 기본이 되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을 통해 여러 분야의 지식의 폭이 넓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인간에 대한 이해와 여러 가지 행동에 대해서 심리학적인 측면을 포괄적으로 다룬 과목이어서 그런지 다른 과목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 역시 새로운 공부를 하기 전에 정말 잘할 수 있을까? 나에게 필요한 공부일까?
등등 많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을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 하루빨리 K스터디와 시작을 한다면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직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사회복지 실습 과목을 수강하지 못했습니다. 실습 과목까지 잘 마무리해서 사회복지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공부를 해서 사회복지 일 급 자격증 취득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저에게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게 해주는 든든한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 업무와 관련된 공부를 더 준비해 보고 싶습니다. 화이팅!